안녕하세요. 유익한 라디오뉴스 히든머니입니다. 팔십 퍼센트에서 팔십팔 퍼센트 그리고 구십 퍼센트 또는 전국민 확대까지 고무줄 지원금이 돼버린 오 차 재난지원금 국민지원금 이의 신청이 폭주하자 여당에서 지급 대상을 확대하겠다고 나서고 있는데요. 관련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. 스스로 서민이나 중산층으로 생각했는데 십억 원이 넘는 주식을 운용하는 사람은 지원금을 받고 무주택 전세 살지만 건강보험료를 많이 내서 못 받는 등 주식 부동산 부자는 지원금을 받고 무주택자는 탈락되는 상황이 심심치 않게 발생하고 있는데요. 하루 평균 일만 삼천 건, 이미 현재 칠만여 건이 넘는 이의 신청이 접수되며 불만이 커지자 지난 육 일 지급을 시작한 지 닷새 만에 대상을 구십 퍼센트로 늘리기로 하면서 구제 대상으로 밝힌 기준은 크게 이의 신청 기준 유월 삼십일과 지급 신청일 구월 육일 사이 가구 구성원 숫자에 변동이 있는 경우 피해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 채 책정된 지역가입자 건강보험료 문제 등으로 국민지원금 지급 대상은 유월에 고지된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산정하는데 자영업자들의 경우 지난 이천십구 년 소득을 기준으로 산정된 보험료이기 때문에 유월에 고지된 보험료가 코로나의 영향을 받은 지난해 소득과 괴리가 있을 수 있다는 것으로 지난해 소득이 있다면 소득금액 증명 또는 사실증명을 제출하거나 사업자 등록이 없는 특고 프리랜서의 경우 퇴직증명서나 해촉증명서를 회사에서 발급받아야 합니다. 또 가구원수 변경의 경우 가정폭력, 성폭력, 아동학대 등의 피해자가 세대주와 다른 실제 거주지에서 신청하면 별도의 가구로 인정하고 기준일인 유월 삼십일 이후부터 이의신청 마감기한인 십일월 십이일까지 혼인한 경우 하나의 가구로 적용할 수 있고 이혼한 경우 주소지와 무관하게 별도의 가구로 분리 가능하며 기간 내에 출생한 아이는 지급 대상에 포함되고 국적을 취득한 경우에도 가구원으로 포함되는 등 혼인, 이혼, 출생, 사망 등의 가구 구성 변경은 이의 신청을 통해 반영해 추가 지급하지만 직장가입자인 자녀가 부모와 함께 살다가 유월 삼십일 이후 독립해 분가한 경우 일 인 가구로 인정하지 않아 대상에서 제외됩니다. 이러한 상황에 이재명 지사가 자체 예산을 들여 도민 백 퍼센트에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겠다고 나서며 우려했던 상황이 되었다. 지급 대상에서 제외된 분들의 항의가 빗발치고 있다. 선별지급 결정할 때부터 예견됐던 일로 정부와 국회는 지금이라도 전국민 백 퍼센트 지급에 나서야 한다고 말하며 이의 신청을 받아준다고 해서 혼란을 해결할 수는 없다. 지급 대상을 구십 퍼센트까지 늘린다고 해도 마찬가지 문제가 되풀이되며 구십 퍼센트는 되는데 구십 점 일 퍼센트는 왜 안 되는지 합리적 설명이 불가능하다며 지금이라도 바로잡았으면 한다고 밝혔는데요. 이에 더해 여당 의원들 사이에서도 전국민 지급을 밀어붙여야 했다는 볼멘 소리가 나오며 건강보험료 기준으로 해서 지급 기준을 했는데 사실은 국민들 한 분 한 분 가정 가정마다의 살림살이를 구체적으로 다 파악을 못한다.
애초에 전국민 지급을 했어야 되는 것이라고 말하며 따라서 구십 퍼센트 또 더 필요하다면 전국민 재난지원금 지급을 해야 된다고 밝히는 상황. 오 차 재난지원금 지급이 시작됐지만 한동안 논란은 계속될 전망으로 관련 추가 내용이 나오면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앞으로 더 유용하고 신선한 정보와 함께 공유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